네, 안녕하세요. 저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아브잘이라고 하는데요. 아, 제 친구가 한국에 와서 아, 의정부에 한번 가보라고 해서 의정부에 처음 왔거든요. 그래서 뭐, 뭐예요?
저기요. 예능 출연하면서 돈도 벌 수 있는 일이 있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와주세요.
잠깐만, 잠깐만요. Sorry, please. 처음에 깜짝 놀랐는데 저 스태프분이 방송에 나와 달라고 했어요. 한국 쇼 뭐지 리얼하다고 들어서 방송에 나가는 거 굉장히 기대돼요. 어? 안녕하세요, 감독님.
어, 아우, 앉아 계시지.
감독님, 저 오늘 뭐 하면 돼요?
아, 그 우리 프로그램이 외국인이 한국 관광하는 프로그램인데 그 한국 모르는 외국인 연기하면 돼.
아, 예, 저 한국에서 일 년 살았는데요.
응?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아니, 요즘 예능쇼 중에 어? 캐릭터 안 만들고 하는 게 어딨어? 응? 그치? 아, 그냥 모르는 척 연기하면 돼. 다 몰라, 그거.
한국 쇼 진짜 줄 알았는데 좀 실망했어요.
아, 맞다. 그 출연료는 오백 줄게. 오백. 빅딜이야, 빅딜.
어? 오백만 원? 의정부 좋은 곳이에요. 사랑해요.
컷, 컷, 컷. 아, 연기. 연기 너무 딱딱해. 돌인 줄 알았어. 그리고 재미도 없어. 좀 역동적으로 해보란 말이야, 연기를. 어? 더, 더, 더! 좀 빵빵 터지는 연기를 하란 말이야. 어? Explosion 몰라? 어?
빵빵. 죄송합니다.
어. 다시 촬영 들어갈게요. 액션!
와, 여기가 로데오 거리인가 봐. 건물이 엄청 많아.
어, 저기 와. 저게 이성계 동상이야.
이성계 동상?
더! 더! 더!
빵빵 터지는 연기? 조선태전 어진에 나온 이성계?
조선대조 뭐?
조선 태조 어진 대한민국의 국보 제삼백십칠 호. 현재 어진의 진본은 전라북도 전주시 어진박물관 수장고에 보관되어 있으며 모사본이 국립전주박물관, 국립고궁박물관 등에 전시되어 있다. 조선 태조 어진.
이성계 왕 팬이에요. 저 모습을 눈앞에서 볼 수 있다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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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터지는 연기를 하란 말이야.
빵빵 터지는 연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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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터지는 연기를 하란 말이야.
빵빵 터지는 연기?
더! 더! 더!
와, brilliant! 아주 신박했어. 야, 내가 진짜 사람 보는 혜안이 있다니까 아주.
아, 수고하셨어요. 이제 우리 일당이야.
오백 줄게, 오백.
이게 뭐예요?
오백. 이게 오백이에요. Korean style. You know? 수고하세요.
이게 코리아 코인?
오백 줄게, 오백. Big deal이야, big deal.
진짜 배고프다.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뭐 먹을래? 어, 우리 부대찌개 먹을래?
아, 부대찌개야. 의정부에 부대찌개밖에 먹을 게 없어? 낙곱새 먹으러 가자.
아, 오케이, 먹으러 가자.
그래.
아씨, 이 새끼는 더럽게 맛있네.
젊은 사람이 왜 이래? 빨리 일어나봐. 빨리 가야지. 빨리 일어나. 일어나 빨리.
이걸 영상이라고 보내준 거야. 어...